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제 탁송 갈 차량인데요. 우리 고객님 이 착송 보내고 또 타시던 차량, 네, 수출까지 또 완료해드려서 지금 이제 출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저께 같이 차를 고른 거고요. 제가 차를 미리 골라놓은 거를 이제 차를 보시고, 네, 구매까지 결정하시게 된 거고요. 이 차량은 이제 13년 등록 14년형, 네, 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얘네 평균 시세보다 2, 300이 더 싸요. 왜 그러냐면 별거 아닌 거, 뒤에 지금 리어 휀다, 운전석, 조수석 휀다 판금, 뒤에 리어 패널 교환, 그 다음에 트렁크 lid 교환 이렇게 있기 때문에 성능상은 지장은 없지만 그 교환 부위 때문에 감가가 되게 심하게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가서 확인을 하게 됐고, 그리고 기분 좋게 계획해서, 네, 이렇게 출고까지 하게 됐습니다. 차량 상태는 너무 좋아요. 12만 킬로 탔는데 주행거리는 솔직히 말해서 평범한 주행거리예요. 1년에 한 2만 정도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근데 상태는 진짜 좋습니다. 주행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누유 같은 것도 사진 제가 첨부할 거지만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HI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센서, 18인치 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뭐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이 지금 되게 좋아요. 우리 고객님이 그랜져 시트 컨디션을 많이 못 보셔가지고 제가 이 차를 이제 확인시켜 주는 거는 출장이라서 제 직원이 가요. 가서 차량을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제가 근거리는 제가 움직이는데 거리가 좀 있으면은 항상 직원이 움직여요. 왜냐면 차는 고르고 점검하고 다 제가 하지만 장거리 이동까지 하면은 제가 잠을 하루에 3, 4시간밖에 못 자기 때문에 위험해요. 고객님한테도 위험하고 저도 위험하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작년에 한번 크게 사고 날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동 커튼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아시죠? 그랜저 사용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깨끗한 시트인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시트 깨끗하죠? 네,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했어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틴트 핸들, 그 다음에 VDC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얘네들은 이 결함이에요. 핸들기가 벗겨지는 거 이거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12만 킬로, 네, 주행을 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액티브 사운드 옵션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네, 다 들어가 있고, 돌비 사운드나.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전동 커튼, 예, 이렇게 뒤에 전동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네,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내용은 진짜 좋아요. 예, 매뉴얼도 여기 있고요. 이 고객, 이게 예산이 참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좀 답답하긴 한데, 어쨌든 예산이 진짜 진짜 저렴합니다. 우리 고객님도 그것 때문에 이 차를, 예, 제일 먼저 보고 싶어 하셨던 거고, 진짜 저렴해요. 예산이 저렴한데 상태는 절대 저렴하지 않습니다. 상태는 충분히 훌륭하고요. 원래는 고객님한테 제가 예산을 더 모으시라고 했어요. 왜냐면 도저히 불가능한 예산대에서 말씀을 하시길래 이건 좀 모으셔야 될 것 같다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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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적은 사고에 감가가 충분히 돼서 예산을 맞출 수 있는 차량이 있어서 그래도 잘 출고해드리게 됐네요. 이 차량은 보시고 마음에 안 들 수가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덴트 이 부분 여기 보면 덴트 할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또 지금 해드려 출발할 겁니다. 타이어 상태까지 좋아요. 브레이크 라인도 좋고요. 뒤에 리어 그 조석에 이제 뒷바퀴가 펑크가 있어가지고 네, 그 펑크는 제가 지금 수리를 했고요. 공기압이 살짝 틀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완벽히 수리했습니다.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늘 안전운전 하시고 잘 타시고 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성능검사 all A 나온 만큼 하체 컨디션까지 너무 좋고요. 주행 컨디션은 진짜 이연식이라고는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충분히 고객님도 그건 인정하실 거예요. 아무튼 잘 타시고요. 늘 행복하십시오. 영상 마치고 전 다음 고객 또 카니발 상담하러 또 바로 가야 돼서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늘 진짜 과분한 사랑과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보답하면서 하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